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오늘 저기 조금 어, 저희 팀이 오늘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. 그 여기 아, 저희 팀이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요. 어, 저희 팀의 그 노래 부르시는 분이 아, 오늘 그 가게에 단체 손님이 오신다고 빵꾸를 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어, 할까 말까 하다가 어떻게 그래도 한다 그랬으니까 해야죠. 그죠? 예, 그 즉석에서 밴드를 결성했는데요. 예, 여기 급조해서 기타를 섭외했습니다. 기타를 섭외하고 그리고 노래하실 분이 없어서 혹시 노래하실 분 추천하실 분 계신가요? 노래. 노래 자신 있다. 노래. 레오 형님? 노래 노래. 보컬. 혹시 우리 오세민 신부님은 어떤가요? 신부님 괜찮으세요? 그럼 신부님 좀 불러주세요. 자, 다 같이 오세민 신부님 어디 계십니까? 신부님! 오세민 신부님 어디 계십니까? 아, 여기 나오셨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밥 먹고 할 일이 없어서 노래하는 신부 오세민 신부입니다. 네. 네, 열혈 사제는 아니고요. 네, 그냥 배짱이 사제. 네. 자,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네, 무슨 노래 하는 거죠?
아, 나 어떻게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
나 어떻게 해요?
네.
오케이. 자, 이거 보고 하면 돼요?
이거는 이 차전. 나, 나 어떻게 이 차전.
자, 나 어떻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자.